자, 감기 걸린 전설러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 아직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설 리그가 어? 왜 사십 일이 넘어가지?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전설이 됐기 때문에 그 기념으로다가 음, 일주일 정도 더 늘려준 거예요. 는 당연히 헛소리고요. 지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예측을 해보자면은 사십 일 뒤면은 구월은 이미 지나가고, 그러니까 시월에 뭔가를 하려고 이 전설 주기를 맞추는 게 아닌가. 전설 이제 뭐 리뉴얼 얘기가 많이들 나오긴 했죠. 뭐 공격 그 횟수를 늘려준다거나, 어, 자원을 획득 못하지만 트로피는 올릴 수 있나? 아, 트로피도 획득 못하는 그런 느낌의 어, 전설 리그 자원을 획득할 수 있죠. 반대로 얘기했네요. 하여튼 뭐 그런 리뉴얼 아닌 리뉴얼을 한다고 했는데 그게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즌 기간이 늘어나 있습니다. 음, 제가 전설이 돼서 그 기념으로 된 게 아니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전설이 올라와서 공격을 했는데 제가 클랜성 유닛을 안 받고 공격을 갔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습격전 메달이 얼마 없어가지고 이천이백 개 있어가지고 어, 좀 쓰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공격을 갔는데도 완파를 좀 했습니다. 물론 십오 홀도 있었고 십육 홀도 있었지만, 어, 십칠 홀도 완파를 했고요. 맨 위에 있는 거는 뭐 그냥 한국분이라서 제가, 어, 선물을 드렸고요. <laughs> 어쨌든 뭐 전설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시즌이 이번엔 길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보시면은 광석 세트 묶음 나왔습니다. 이거는 저도 이제 메달 구매하는 건데 혹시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어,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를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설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전설 공격은 이미 다 해버려서 다음에 또 한번, 어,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어, 클랜전 공격을 갈 건데 여기 fireball을 던지면 아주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fireball을, 어, 투명으로 가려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벌룬을 가져가고요. 월부도 활성화를 시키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벤트 유닛 나온 김에 전설도 했으니까, 전설 얘기도 했으니까 차라리 그냥 이벤트 유닛으로, 아! 다크헬릭스만 날렸네. 이런 젠장. 램라이더가 사실 쓰기가 제일 좋긴 합니다. 일렉푸츠 라인 정리하고 난 뒤에 램라이더를 쓰는 게 가장 안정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단 말이죠. 힐마법 두 개 챙겨가고 클랜성은 예티 셋에 통발 굴려가지고 분노 하나 깔아주고 독을 이렇게 가져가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이스 하나도 없어도 되나? 없어도 되겠지 뭐. 비행선 빼고 통발 가져가고요. 통발 앞쪽으로 당겨주고 램라이더 이제 가져갔으니까 여기다 얼골에다가 월부에다가, 월부 어차피 쓰긴 써야 되네. 그 다음 헤드헌터는 한 다, 네 마리 정도, 다섯 마리, 아니, 네 마리 정도 가져가고요. 법사 한 다섯 마리에다가 벌룬도 한 두 개 가져가지고, 그리고 자이언트 스로우도 한 마리 써보죠. 벌룬을 한 개 더 가져가고 아처 세 마리 이렇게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바바킹으로 바꾸는 게 좋겠죠. 피닉스로 가고요. 요거는 지진으로 바꿔주고, 아처퀸도 마법 반사경으로 바꿔주고, 워든도 지상에다가 아울 말고 디기를 가져가고, 로챔은 그러면은 스피릿폭스에다가 신속 레벨이 낮기 때문에, 오, 높네. 호구 인형을 그러면은 한번 들고 와봅시다. 호구 인형 쪽 정리하고 한 바퀴 돌리면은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크러셔 박격포가 있어가지고 좀 성가실 수 있거든요. 근데 로챔을 저쪽으로 넣어서 정... 뭐야 이거 왜 클랜성 없어 이거? 클랜성 받은 거 아니야? 안 받았구나. 미안하다. 여기로 들어가서 저쪽 라인 다 정리하고, 램라이더 지금 까맣게 나오지만 공격은 할 수 있거든요. 자, 공격 들어가고, 자, 여기 있죠? 음, 로챔을 먼저 넣어가지고 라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시간을 보고 하면 되겠죠. 오십육 초. 좋았어. 한 방 맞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아요. 또 자동 투명 될 겁니다. 그렇지. 그리고 사십육 초쯤에 또 걸어주고, 리코셰 좀 때린 거는 가려주고, 또 사십 초 자동 투명 됩니다. 좋습니다. 어, 크러쉬 박격포 사십육 초쯤에 또 걸어주고, 스피릿폭스 죽었죠? 지금부터는 이제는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노막 다 잡았고, 또 가려주고, 크러쉬 박격포까지는 못 잡겠네요. 투석기도 못 잡겠다. 여기서 이제 복귀시켜주고요. 어이구 무서워라. 자, 그리고는 이제 얼굴을 넣어주고, 바바킹, 아처킹, 통발도 굴려주겠습니다. 월부는 넣어주고, 그리고 자이언트 스로우 여기도 하나, 하나 넣어주고, 자, 들어와 바바킹. 자, 통발 터졌지만 예티 나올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분노를 깔아주고 퀸 스킬, 바바킹 스킬 다 씁니다. 독마법 깔아주고, 아처퀸도 잡아주고, 이제 램라이더를 이쪽으로 돌리면 좋을 것 같네요. 워든에다가 로챔도 넣어주고, 램라이더 여기 좀 더 넣어주고, 좀 더 넣어주고, 법사 뒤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힐 마법을 깔아주고, 여기서 무적 써줍니다. 왜냐하면 멀티게 좋다고 아플 것 같아요. 여기 넣어주고, 힐 마법도 깔아주고 이어줍니다. 호구인형은 빠졌는데 빠져도 되죠 사실. 자, 법사 또 넣어주고, 헤드헌터를 하나도 안 넣었네. 지금 넣었죠 헤드헌터. 다음 여기다가 한 마리 넣어주고, 벌룬, 아처. 홀은 이제 바바킹이 램라이더도 있고 하니까 이 이벤트 유닛 나왔을 때 써줘야 됩니다. 벌써 끝났죠? 바바킹도 지금 잡아냈고요. 헤드헌터가 강타 잡아내면서, 역시 지금 전설에서 사용이 가능한 유닛이기 때문에 맞지? 사용 가능하지? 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전설에서 공격을 보여드렸으면 좋겠지만, 제가 지금 전설 레벨이 낮기 때문에, 아, 레벨이란다. 트로피가 낮기 때문에 어차피 좀 방타들이 좀 약합니다. 자, 방금 제가 위에 정리했고요. 그리고 공격 안 간 데 가서 한번 떼, 완파해볼까요? 이십구 번. 여기도 뭐 충분하죠. 폭탄타워 쪽에 넣어서 이렇게 가다가 일로 넣어주는, 여기 램라이더 한 마리만 넣어주면은 잡아줄 것 같고, 투석기 쪽으로 넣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또 공격 들어갑니다. 호구 인형 가져왔고, 통발이고, 좋아. 자, 이제 로챔 넣어줍니다. 자, 위에 시간을 보고 하면 되겠죠. 오십육 초 때 투명으로 가려주고, 폭탄타워 무시하고, 자, 또 자동 투명 될 거고, 아, 여기, 아, 이거 넣어주고, 그 다음에 또 투명 한 번 더 걸어주고, 램라이더가 제 잡아줍니다. 자, 자동 투명 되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또 투명으로 걸어주고, 어! 자, 투명 걸어주고, 어이씨. 자, 또 투명 걸어주고, 자, 어쨌든 임페를 잡아냈고, 됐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자, 이제 바바킹 아처퀸 넣어서 여기 빠르게 정리합시다. 얼굴도 넣어주고, 통발도 굴려줍니다. 자이언트 스로우도 여기 한 마리 넣어주고, 아처 여기 한 마리. 독은 딱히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램라이더를 여기 세 개만 넣어줍시다. 정리하는 느낌으로. 음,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시간이 가고 있는 거는 제가 보고 있습니다. 바바킹 지진습을 여기서 써주고, 어이구, 다 뚫었다, 다 뚫었어. 자, 그러면은 왼쪽, 오른쪽으로 아처퀸이 가게끔 이쪽으로 넣어줍시다. 자, 워드는 일로 넣어주고, 법사 넣어주고, 헤드헌터 두 마리, 로챔도 이제 넣어줍니다. 아처퀸 스킬은 써버리고, 여기서 이제 램라이더 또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무적 써주고요. 헤드헌터 뒤에 넣어가지고 무적 받게끔 힐마법 깔아주고, 독도 퀸 쪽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분노 깔아서 램라이더 빠르게 이동시킵니다. 벌룬 넣어서 마타 견제, 힐마법 이쪽에 깔아주고, 법사도 넣어주고, 아처도 넣어주고, 로챔 스킬은 안 써도 되지만 호구 소환해가지고 빠르게 정리 들어가면은 일주일 동안은, 아 일주일 동안이 아니죠. 오 일 동안은 그냥 다 완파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뭐 전설 뭐 늘어났기 때문에 오 일 동안 오란파하는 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 자이언트 소로도 좋긴 한데 램라이더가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램라이더를 활용한 공격을 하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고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당분간은 일시적이나마 뭐 이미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어, 찾아오겠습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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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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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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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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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